안녕하세요. 오늘도 쇼기워즈 십 분 키레마케 대국 한번 해보겠습니다. 상대는 어 뭐지? 좌은급전인가? 네, 사실 잘 모르는 전법인데 안전비차네요. 잘 부탁드립니다. 이번에는 아 우레시노류 개네요. 삼간비차로 상대하겠습니다. 우레시노류 상대로는 음, 뭐 동굴곰을 가는 방법도 있지만
美濃囲い。
음, 은 올라가서 은교환하는 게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와리우치가 있어가지고 은교환하면은 별로 좋지 않을 수도 있는데 와리우치는 당해주지 않을 겁니다. 잡고 잡았을 때 각을 각을 근데 이쪽으로 빼면은 이 보가 잡히는구나. 자, 잡히고 난 다음에 후속타가 있으면 상관없는데 그것도 보타 할까요 일단? 일단 보타로 조용하게 한번 가봅시다. 와리우치 있으니까 지우는 느낌으로 여기다 돌겠습니다. 각 나, 내려오고 비차 돌고 어, 여기까지는 맞는데 잡는 거는 안 되고요. 보 놓는 게 정석이긴 합니다만 사실 여기다 보를 쓰는 건 좀 아깝죠. 네, 동개까지는 갑니다. 이 상황에서 여기 타카미노였다면 아... 뭐... 네, 은타를 놓겠다는 노골적인 선포인데요. 나도 은을 놓는다라는 선택지도 있고 <clears throat> 네, 일단은 잡고 각타는 아니고요. 은타를 놓을 것 같은데 그 은타를 어떻게 응수할지 미리 생각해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음... 네, 뭐 은타 받아드리겠습니다. 은타 놓는다면은 개한에 개마 뛰는 건 어떨까? 아니면 은타. 은타에는 어떻게 할까요, 상대가? 개마 뛰면 봄일 거 아니야. 거기서 나도 볼을 밀고 개마 잡히고 별로 좋지 않네요. 그러면 그러면 이렇게 보-, 개마 밀고 아, 별로 좋지 않네요. 그러면 응수하는 방향으로 생각해보면은 은타인가요? 은타, 각타, 동은 뭐 이런 건가? 은타 하겠습니다. 확실하게 갑시다. 각, 각 버리기? 각스테? 아니면은 비차마와리? 비차마와리는 각타 있으니까 하기 힘들 거예요. 어, 은 올라오기. 음, 근데 이거는 말입니다. 이거는 살짝 위험할 수 있어요. 여기 각타도 생겼고요, 지금. 여기 각타는 근데 뭐 여기로 놔도 별로 효과가 없다고 생각이 되네요. 여기 각타는 뭐 생각해 볼 수 있는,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수긴 한데요. 지금 당장 뭐가 있는 게 아니라서 조금 망설여지는 수긴 합니다. 각타를 놓을까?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요. 개마 뛰어보겠습니다. 이왕. 네. 보를 밀까요? 네, 보를 밀어보죠. 뭐 억지로 이런 데다 각타 같은 건 있을 수 있는데요. 동은으로 잡고 동은 나라제 이 차 왼쪽으로 도망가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일단 다음에 보성이 들어가면요. 뭐 동은이 됐든 동계가 됐든 아마 동계일 것 같은데 동계, 동계성, 동은에 여기 개타가 있죠. 와류치, 아니 뭐야, 훈도시노 개 또는 료토리도 개. 사실 이 초기를 어, 어느 정도 잘, 어, 진짜 놨네요. 이거는 동으로 잡아버리고 나라즈 맞죠? 내려가는 것보다는 그냥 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이걸로 이거 뭐야 이렇게 하겠다는 건데 나라즈가 더 좋으려나? 나리? 나리? 동계 동보성의 동은이겠지. 훈도시노케. 어? <laughs> 상대가 두려워해버렸네요. 감사합니다. 자, 이번 대국은 이제 삼간비차 대 상대의 우레시노류였는데요. 저는 우레시노류 상대로는 이렇게 삼간비차를 하는 걸 좋아해요. 왜냐면은 우레시노류의 가장 많이 사용되는 공격 방법이 이 약간 새찌르기라고 해야 되나? 이렇게 각기를 열지 않고 칠, 팔각으로 내려가지고 나나메 복인, 그러니까 대각선 봉은이라고 하는 점수를 사용해서 이렇게 뚫는데요. 이 대각선 봉은에서 보통 이렇게 삼 열을 이런 식으로 보견을 하려고 오는데, 그래서 삼 열에 비차가 있으면 지키기 조금 쉬워집니다. 좀 수월해지고요. 뭐 이번에는 사간비차로 돌았다가 뭐 다시 돌았다가 했는데요. 여기서도 조금 디테일인데요. 여기서 만약에 이 상황이죠. 이 상황에서 금이 타카미노까지 올라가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. 그러면은 네, 사삼각이란 수가 존재를 해버리죠. 지금 이쪽에 있는 금이 이쪽에 올라가 있는 상황이라 생각을 해버리면, 그러니까 뭐 상대가 금을 올라왔다거나 뭐 은을 올라왔다거나 이런 코마고메를 좀 해가지고 금이 타카미노까지 가 있는 상황이었다면 각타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이 교환은 좋지 않습니다. 근데 지금은 혼미노, 이렇게 미노이기 때문에 그런 각타의 스지가 존재하지 않았죠. 이렇게 억지로 이 우레시노류당, 그러니까 우레시노류 많이 쓰시는 분들의 특징인데, 이렇게 어떻게든 공격, 그러니까 가는 공격을 이어가려고 하더라고요, 우레시노류는. 제가 그래서 우레시노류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것도 있는데요. 뭐 우레시노류도 충분히 강력한 전법이었고, 이번엔 상대가 좀 무리를 해가지고 네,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뭐 여기서 끝난 건 아니지만 꽤나 유리를 가져왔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은 뭐 만약에 여기서 상대가 생각할 수 있는 수는 뭐, 뭐가 있을까? 오구금? 오구금우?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금이 이쪽으로 붙는 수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, 그래도 금 잡아버리고 그 다음에 뭐 각 같은 거 놓으면서 공격을 해버리면은 어, 요리, 그러니까 꽤나 제가 유리한 상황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상대 투리를 한 거고요. 네, 뭐 이번 영상 짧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